여러분, 혹시 말 한마디로 손해를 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예전에 이 말을 자주 하면서 좋은 사람들을 놓쳤을 뿐만 아니라 큰 피해를 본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아무리 머릿속에 이 말이 떠오르더라도 입을 꼭 다물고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진짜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은 절대 하지 않는다고 하며 이 말을 매우 경계했는데요. 생각 없이 내뱉은 말 한마디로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중요한 기회를 놓치기도 하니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제가 겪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관심이 전혀 없는 친구의 하소연이나 정반대로 정말 가까운 부모님의 이야기 또는 관심이 전혀 안 가는 분야의 이야기, 자식들이 하는 잔소리 같은 건강 문제에 대한 말을 여러분은 얼마나 귀담아 들으시나요?
너 또 그 말하려고 그러지?
엄마, 됐어. 그만해. 무슨 말 할지 다 알아.
이미 그거 내가 겪어봐서 다 알아.
사실 이 표현은 살면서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씁니다. 하지만 이 말은 결론적으로 상대방의 말에 관심이 없다는 뜻이며 내 생각이 더 정확하고 더 이상 듣기 싫다는 말이 마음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미 다 안다는 표현은 상대방에게 반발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자신이 세상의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부모 자식 관계라면 그냥 편하니까 그러려니 하겠지만 인간관계에서 이미 다 알아라는 식의 말은 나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이미 다 알아라는 말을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상대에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대가 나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주기를 원하지만
이미 다 알아.
라고 말하면 더 대화하고 싶은 생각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만약 내가 시간 관리에 관한 책을 읽고 상대에게 좋은 정보를 공유하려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꺼내자마자 상대방이 이미 다 알고 있다며 충분히 배웠다고 말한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말은 즉슨 나의 이야기를 들을 의사가 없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심지어 나 스스로 무시당했다고 생각하여 기분이 나쁠 수도 있습니다. 설령 진짜 내가 아는 이야기일지라도 상대의 의견을 통해 새롭게 배울 수 있는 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미 다 아는 내용이라 생각하여 귀담아 듣지 않는다면 상대방이 이보다 더 중요한 정보를 더 이상 공유하지 않을 수도 있게 됩니다. 결국 나에게 큰 손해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맞장구 쳐주는 사람에게 떡 하나 더 주려는 것이 사람 본성이기 때문에 알아도 모르는 척하며 상대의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하는 것이 현명한 자세입니다. 그 과정에서 생각보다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미 다 알아 라는 말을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유 두 번째는 더 이상 배우려 하지 않는 습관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실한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하면 성실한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나의 무지를 인정하고 항상 겸손한 자세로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 노력합니다. 부정적인 말을 계속하면 그 말이 씨가 되어 실제로 부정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 다 알아 라고 말하는 것은 더 이상 배우고 싶지 않다는 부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나는 항상 배워야 하는 사람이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면 계속해서 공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습관이 되어 매일 성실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나는 이미 다 알아.
라는 말을 반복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착각에 빠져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마음가짐과 태도 하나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항상 겸손한 태도로 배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미 다 알아 라는 말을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유 세 번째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방해만 될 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서울에서 식당을 오래 운영했지만 지금은 사정상 어쩔 수 없이 접게 된 오래된 고향 친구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이야기를 들으시면
이미 다 알아.
라는 표현이 스스로를 얼마나 불행하게 만드는지 확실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제 친구의 가족들은 모두 한 식당에서 삼십 년 동안 벌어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친구의 어머니는 주방에서 정성을 다해 요리를 하고 아버지는 손수 배달을 담당하며 민수는 서빙과 손님 맞이의 주역이었습니다. 이 식당은 삼십 년 동안 한결같은 맛과 정성으로 단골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손맛은 마치 집밥 같은 따뜻함을 느끼게 했고 아버지는 항상 빠르고 정확하게 배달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코로나로 거리두기와 외출 자제 조치로 인해 손님들의 발길이 뜸해졌고 매출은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되자 친구는 부모님께 인터넷을 활용해 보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친구의 어머니의 의견은 완고했습니다.
민수야, 그런 건 다 소용없다. 옆집 꽃가게에서도 했다던데 별 효과 없다고 하더라. 우리는 삼십 년 동안 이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이 방식이 맞아.
민수는 몇 번이나 어머니를 설득해 보려 했지만 아예 듣지도 않으셨다고 합니다. 아버님에게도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버지 역시 반대하셨나 봅니다. 친구의 부모님은 변화가 두려운 나머지 이미 다 안다는 핑계로 심리적 방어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가게를 더욱 어려운 상황으로 가게 만들었습니다. 식당의 매출은 계속해서 감소했고 민수는 결국 식당 운영에서 손을 떼기로 했더군요. 부모님의 완고한 태도 앞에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었고 결국 그 맛집은 지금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이미 다 알아 라는 말은 사실 변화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오는 말이긴 합니다. 하지만 나의 고정관념과 잠깐의 감정 때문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최선의 해결책은 어디서 어떻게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 편견을 가지고 대하면 안 됩니다. 진짜 똑똑한 사람은 상대가 어린아이일지라도 매번 실패하는 사람일지라도 무시하지 않고 끝까지 그 사람의 말을 경청합니다. 문제 해결책은 책상에 앉아서 고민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어느 순간 번뜩 떠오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 이미 다 알아라고 말하는 대신 너의 이야기가 일리가 있다라고 표현한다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며 자신이 알고 있는 내용을 더 많이 공유하려 할 것입니다. 결국 말 한마디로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관계까지 좋아지거나 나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의견대로 하지 않더라도 꼭 끝까지 경청하는 자세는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데 있어 반드시 필요한 태도입니다.
현명하지 못한 대처로 아쉬웠던 사례는 우리나라 역사에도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흥선대원군의 폐쇄정치로 인해 우리나라는 서양의 기술과 문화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 변화에 뒤처지게 되었고 일시적으로는 전쟁을 막을 수 있었지만 결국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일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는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길 위기에 처했고 큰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미 다 알아 라고 말하는 것은 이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시작하기도 전에 모든 정보를 폐쇄시키고 통제하여 자신의 성장의 기회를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똑똑한 사람들은 알아도 모르는 척, 기분 나빠도 나쁘지 않은 척하며 상대를 무시를 하거나 상처를 주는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그로 인해 상대에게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더 이상 배우려 하지 않는 습관은 나의 성장을 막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 역시 진정한 지혜의 시작은 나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더라도 상대의 의견을 끌어내며 질문하는 그 과정에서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이미 다 알아 라는 표현은 나에게 전혀 득이 되지 않는 말입니다. 아는 것이 없지만 똑똑한 사람인 척하는 사람보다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가 낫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무심결에 어리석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상대의 이야기가 아무리 지루하더라도 끝까지 들어보는 습관을 가지시면 그 복은 다시 나에게 고스란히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나요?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또 지혜로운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